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통장입니다. 이 화면에 보시면 일 회 충전 주행거리 저온 칠십 점 사 킬로미터 보이시죠? 환경부 홈페이지에서 캡처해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캠시스의 쎄보시와 쎄보시 에스이가 보이시죠? 에스이는 배터리가 이 킬로와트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가 더 짧아진 거가 뭔가 이상하네요. 아, 차가 무거운가?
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통장입니다. 아, 오늘부터 이제 한파가 시작되죠. 엄청 추워지고 있는데요. 어, 우리 쎄보씨가 겨울에 사십 킬로미터는커녕 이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못 달린다고 하는 제보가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차가 엄청 더럽죠? 지금 뭐 한 이십 며칠 동안 세차를 못해서 그런데요. 여기 보시면 어, 손 시려. 이렇게 일 회 충전 뭐 육십이 킬로미터 고속 도심 복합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무튼 뭐 이루, 이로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아주 꼬질꼬질한 쎄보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네, 엄청 엄청 더럽네요. 제 손도 제 손도 이렇게 더러워졌습니다. 그거 조금 닦았더니. 지금 밖에는 엄청 춥습니다. 아, 손가락도 시렵고, 예, 눈물도 좀 나려고 그러죠. 어, 아무튼 이제 내일 모레 글펜부터 요번 주 수, 목, 금, 토 계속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음, 저는 목요일쯤 해서 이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해요. 어, 주행거리 인증 라이브 방송을 할 건데, 우리 울산에 있는 고모야 회원님을 비롯해서 대구의 라라파파 회원님, 울산 찬이네 회원님, 어, 남해 국밥장군 회원님 등 의외로, 어, 남쪽에 계신 회원님들이 많이 참여해주고 계시네요. 아시다시피 저는 인천입니다. 인천에서 할 거고, 인천, 울산, 남해, 대구, 서울에서도 해주시겠죠? 라이너님이나 어떤 분, 뭐 가능하신 회원분들 있으시면 한번 도전해봐 주세요. 그래서 우리, 어, 쎄보씨가 환경부 인증에는 육십 킬로미터 간다고, 겨울에도 간다고 써있는데, 아, 에어컨 저기 히터 안 틀면 그래도 한 사오십 킬로미터는 가줘야죠. 육십 킬로미터 뭐 근데 원래 보통은요, 우리나라 그 전기차들이 그 환경부 인증해 놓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더 가, 많이 가잖아요. 그죠? 뭐 다른 차들 보면 많이 가는데, 어, 제가 구입한 쎄보시도 어, 이천십구 년 삼월 달 그 킨텍스 행사 당시에는 그 마케팅 팀장님께서 백 킬로미터? 어, 아니 구십오 킬로미터까지는 최대 거리가 구십오 킬로미터까지는 갈 수 있다 하셨어요. 겨울이라고 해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까진다고 해도, 그러니까 구십오 킬로미터에서 삼십 퍼센트 쳐지면은 육십 킬로미터 넘어가잖아요. 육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니까 어, 그냥 그러려니 했고, 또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제가 쎄보시를 받고 나서, 그날도 좀 추웠는데 받고 나서 어, 계양에서 여기 저희 차이나타운 저희 집사람 여기 갤러리 앞에 왔을 때 약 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하였는데요. 어, 그때 충전을 못해서 집에 저 통장 회의에 가야 되는데 회의도 참석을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충전하다가 차단기 떨어지고 막 그러고 엄청 춥고 괜히 고생하고 밤 늦게 집에 갔었거든요. 그 뒤로 어, 이천이십 년 사월경에 코로나 전국이죠. 이제 그 캠시스 에이에스팀에서 와서 에스오씨 업데이트를 해줬어요. 그러고 나서는 여름에 에어컨 켜고도 굉장히 잘 탔거든요. 뭐 팔십 킬로미터 어, 업데이트한 첫날에 제가 그 바로 그날 주행 영상 찍었는데 팔십이 점 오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어요. 에어컨이나 히터 안 틀고 주행을 했는데 그러면 굉장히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준이었는데, 이제 다시 겨울이 돌아오고 나서 저는 지난 십이월 십이일 날, 어, 제 시동 배터리 십이 볼트 시동 배터리가 방전이 되고 난 뒤로 이제 차를 지금까지 안 타고 있었는데, 저기, 저기, 저기 길 앞에, 길 앞에 세워놨는데요. 그런데, 어, 이십 일 세워놨는데 배터리가 지 혼자 막 따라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날씨가 춥다고 그러는 건지 왜 그런 건지. 그래서 그 십이월 십삼일 날 이제 그 에스오씨 봤을 때는 팔십구 퍼센트였어요. 아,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였고 주행 가능 거리가 칠십구 킬로미터였는데 이제 어저께 봤더니 아, 십칠 킬로미터가 팍 없어져 버린 거죠. 그냥 세워만 놨는데. 그래서 그 카페 회원님들도 불만도 많으시고, 어휴, 또 저도 불만이 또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한파 동안에 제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해서 주행거리가 얼마 되나 되는지 완충한 다음에 주행했을 때 뭐 히터 안 틀을게요. 장갑 끼고 따뜻하게 입고서 주행을 할 텐데 히터 안 켜고 얼마나 얼마나 갈 수 있는지 한번 제가 어, 동네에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면 히터를 틀었을 땐 얼마나 되는지 뭐, 어, 동네에서 돌긴 할 거지만 견인을 각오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거나 이 소식을 접하신 우리 쎄보씨 그 유저 회원님들께서는 한번 같이 인증해 주셔가지고 정말 우리 쎄보씨가 이대로 괜찮은지 한번 같이 알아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 제 주식 계좌 인증이 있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뉴스인데요. 독일은 사적 모임이 가구 인원 외 일 인만 허용이 됐고, 영국은 신규 확진자가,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육만 명이 또 넘었다고 하네요. 그 와중에 우리나라는 다음 달부터 백신과 치료제로 본격적인 대응을 한다고 합니다. 주식 보면요, 지난해에 야당에서 주가 삼천 못 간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이죠. 코스피가 사상 첫 삼천을 돌파했습니다. 아, 정말 사람 일은 한 치 앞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회원님들께 주식 투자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칠백 원대에 구매했던 에스케이증권 주식이 오늘 급상승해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발생을 하였고요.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연말에 구입을 하였는데 이게 배당금도 있어요. 배당금이 은행 이자보다 높다고 하는데요. 받으면 알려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